독일 사람에 대해서 조금 더 얘기를 해보려고요. 어, 일단은 뭐 독일은 좀 잘 사는 나라니까 거지 같은 거 없지 않나요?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셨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어, 거지도 가끔씩 볼 수 있어요. 가끔씩 그냥 길거리에 앉아있고 길거리에 자고 있는 사람들 정말 없는데, 정말 가끔씩 역 주위에, 역시나 한국이랑, 한국이랑 좀 비슷해요. 역 주위에 누워있는 사람 정말 가끔씩 볼 수 있어요. 근데 보기 드물죠. 그리고 항상 저렇게 개를 데리고 산책을 다니는 게 보편적인 모습이고요. 여자건 남자건 항상 길거리에서 담배를 또 뿜어대는 게 또 독일이고요. 아무튼 누워있는 그런 노숙자 같은 거지들 말고 그냥 돈을 구걸하는 거지들도 있어요. 특히 기차역 같은 데 서 있으면 뭐 잔돈 좀 줄 수 있냐고, 몇 센트라도 좀 줄 수 있냐, 일 유로 줄 수 있냐, 이렇게 약간 좀 작은 액수를 <laughs> 한 천삼백오십 원, 뭐 천 원 밑으로 좀 줄 수 있냐 이러면서 좀 이렇게 작은 액수로 되게 좀 되게 머쓱하게 다가와요. 그런 사람들이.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그렇게 다가오면 거의 안 주잖아요. 근데 독일 사람들은 가끔씩 잘 주더라고요. 가끔씩 몇 번 봤어요. 되게 흔쾌히 동전을 이제 꺼내서 주더라고요. 그런 모습들을 본 기억이 꽤 많이 있어요. 어, 그리고 이렇게 노골적으로 이제 돈을 달라고 하진 않아도 그 휴지통을 뒤지는 독일인들은 진짜 많아요. 정말 많이 볼 수 있어요. 기차 안에 있는 휴지통도 그렇고 길거리에 되게 휴지통이 많아요. 독일은. 그 길거리 휴지통들과 기차 안에 있는 휴지통들을 뒤지면서 병을 찾아요. 예전에 제가 슈퍼마켓에 들러가지고 판타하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그 플라스틱 병 같은 거를 이제 재활용해서 돈을 다시 돌려받는 그런 제도 같은 게 있는데, 이제 일부러 개인이 그런 병을 가지지 않고 그런 걸 이제 돈 없는 사람들이 모으면, 모으고 다닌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그런 약간 비공식 거지? 그런 비공식 거지들을 위해서 쓰레기통에 그걸 넣어둡니다. 그러면 이제 하나당 영 점 이오 센트니까 그걸 또 판트를 해서 생계를 정말 꾸려나가는 사람들도 있어요. 정말 많이 모은 사람들은 한국에도 이제 이케아가 있잖아요. 이케아에서 가장 큰 그런 봉지 같은 거 아시나요? 파란 거 정말 큰 거. 거기에 정말 가득 될 만큼 페트병들을 모아서 아니면 맥주병 같은 것들을 모아서 그걸로 이제 슈퍼마켓에 가서 판트를 해서 자기의 생활비로 사용을 하기도 한답니다. 영상을, <clears throat> 영상을 마무리 짓고 들어가려고 밖에서 좀 더 서성거리고 있어요. 저희 집 근처에 그 시리아에서 온 사람들을 위한 그런 난민들을 위해 마련된 시설 같은 게 있어요. 여기에 간이 시설 같은 게 있는데 <laughs> 지금 그쪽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리고 약간 독일이라고 하면 또 되게 젠틀한 나라, 뭐 신사의 나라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. 저는 약간 젠틀하다, 신사적이다 하면은 저의 그냥 개인적인 생각으로 시간이라는 그런 단어가 떠올라요. 가장 매너 있고 신사적인 것은 시간을 잘 지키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이것과 연관해서 생각이 들어서 또 얘기를 꺼내보는데, 정말 약속 시간을 잘 지킬 것 같은데 약속 시간을 안 지키는 사람들도 생각보다 되게 많아요. 저는 약간 독일 사람들이 칼 같고 약간 이런 이미지가 있어서 저도 처음에는 좀 그렇게 생각했어요. 약속을 잘 지키겠지. 이런 좀 기대감? 그렇지 않을까 혹시나 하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는데, 근데 생각외로 약속 시간을 잘 안 지키는 독일 애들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좀 씁쓸했는데, 왜냐면 제가 노이로제가 있어요. 한 단체를 이끌어 나가면서 어, 거기 있는 구성원들이 약속을 너무 안 지키는 사람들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굉장히 애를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서 어, 좀 트라우마 같은 게 있어요. 제가 약속을 안 지키는 걸 되게 싫어하고 약속 시간 안 지키는 걸 엄청 싫어하거든요. 또 제가 그걸 아니까 저도 이제 약속 시간을 굉장히 잘 지키는 편인데, 근데 아무튼 뭐 몇 시에 만나자, 뭐 열한 시에 만나자 이랬으면 뭐 열한 시 반에 나타나고 열한 시 사십 분에 나타나고 이런 독일인들도 있어요, 실제로. 근데 그래도 약간 도가 지나치지 않는 정도인 것 같아요.
도가 지나치지 않을 정도로 늦는. 근데 그러면서도 정말 지켜야 하는 또 그런 시간의 선은 지키더라고요. 뭐 미리 준비하자 이렇게 하면서 만나면 늦게 나타나고, 이제 정말 그런 공식적인 어떤 것이 시작을 할 때까지는 또 맞춰와요. 그런 건 있어요. 뭐 이런 심리는 모든 사람에게 적용이 되는 것 같지만 준비하는 시간이니까 뭐 좀 늦게 가도 되겠지 이런 심리는 누구나에게 있는 것 같긴 한데, 근데 준비를 하자고 하면서 이제 잡은 약속도 약속인데 그런 약속은 독일인들조차 잘 안 지키더라고요. 아무튼 이런 게 또 예상을 깨는 독일인들의 모습이었고요. 또 독일하면 굉장히 강하고 딱딱하고 이런 이미지가 확실히 있더라고요, 사람들한테. 그리고 뭐 독일 여자들 무섭다, 독일 여자들 강하다 이런 이미지도 있고, 그리고 실제로 한국인 분들께서 독일 여자들 무섭지 않나요? 이런 얘기도 또 많이 물어보셨어요. 아무튼 좀 강한 여자들이 많은 것 같긴 한데 뭐 말투나 이런 것도 되게 목소리도 막 좀 우렁차고 두껍고 이런 여자들이 되게 많아요. 기차에서 막 들어보면은 정말 위협적인 그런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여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, 반면에 되게 귀여운 부분도 있어요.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독일 애들이 나이가 많은데도 좀 친해지면요 되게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애교도 많고 의외로 그래요. 여자는 여잔가 봐요. 그리고 이제 동양인을 무시하는 그런 나쁜 인격의 소유자만 아니라면 굉장히 다들 상냥한 편이에요. 지나갈 때 정말 그냥 생긋 웃으면서 인사해주는 사람들도 되게 많고, 금방 마트에서 있었던 일인데 굉장히 상대를 편안하게 해주려고 하는 편이에요. 자기들이 굉장히 또 여유로운 성격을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상대들도 되게 편안하게 좀 해주려고 하는 보편적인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아무튼 계산을 하고 제가 카드로 오늘은 계산을 했는데 옆에 있는 계산대의 사람이랑 막 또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 이제 제 앞에 있었던 그 계산하시는 분이. 근데 뒤에, 제 뒤에 줄이 엄청 많았어요. 줄이 엄청 많이 있어가지고 빨리빨리 뭐든지 처리를 지금 해야 되는 상황인데, 제가 이제 영수증을 받으려고 카드를 이제 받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영수증이 나왔는데 제가 그냥 그거를 이제 뒤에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. 근데 제 앞에 그 계산을 하시는 아주머니께서는 그 영수증을 떼서 저한테 줄 생각보다는 그 뒤에 있는 다른 계산대에 있는 사람이랑 얘기하기가 너무 재밌는지 바쁜지 빨리 그거를 뭐 보려고 하는 것 같지 않아서 제가 그 영수증이 나오는 것과 동시에 그 영수증을 찢어서 가지고 후다다다닥 그냥 비켜줬어요. 그러니까 이제 뒤에 있던 독일인 <laughs> 여자들이 굉장히 귀엽다는 듯이 쳐다보고 이렇게 약간 동양인을 귀여워하고 좀 다른 나라 와서 사는 동양인에 대해서 굉장히 대단하다라고 생각하는, 다른 나라에 와서 수고하고 고생하는 동양인들을 또 배려해 주려고 하는 모습들도 많이 가지고 있어요. 존중해 주려고 하는 모습들도 많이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할머니, 할아버지들이 맥도날드에 참 자주 앉아 계세요. 패스트푸드점에 이제 할아버지, 할머니들이 옹기종기 막 앉아 있는 걸 보면 되게 귀여워요. 그런 모습들도 자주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횡단보도 앞에 사람이 이제 있으면 사람한테 양보를 거의 잘 안 해주잖아요. 차가 먼저 이렇게 쌩쌩 항상 지나가는 편인데 여기는 그런 적이 거의 없어요. 제가 지금 이 년 가까이 여기에 살고 있지만 먼저 가라고 배려해주고 항상 차가 서요. 횡단보도에 누군가가 서 있으면 신호등이 없다면 항상 먼저 지나가라고 매너 있게 딱 서서 손짓을 해요. 그럴 때 참 이 사람들의 인식관들이 참 잘 되어 있구나 이런 걸 느껴요. 또 개가 <laughs> 에 귀여워 오줌 싸고 있어. 안녕. <laughs> 민망하다. 아저씨랑 또 인사를 나눴네요. 아무튼 돌아다니면 개를 종종 볼 수 있어서 나가면 그냥 개예요. <laughs> 나가면 그냥 개들이 그냥 깔려 있어요. 밤에 개 데리고 산책하는 거 엄청 좋아하고요. 여기 사람들은. 저도 개가 너무 키우고 싶지만 보는 것으로 지금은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그럴 때 되게 좀 마음이 따뜻해지고 독일에 살면서 마음이 훈훈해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순간들이 바로 이런 때들인 것 같아요. 약간 얘기를 하다가 독일인들의 의외의 모습에 대해서 얘기를 하게 됐네요. 아무튼 오늘도 생각나는 것들을 좀 주저리 주저리 얘기를 하게 됐어요. 또 숨이 차올라서 <laughs> 헉헉대면서 영상을 찍은 것 같지만 계속 또 영상을 찍다 보면 입이 더 많이 풀리겠죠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. 여러분들 다음에 또 봐요. Tschüss. 빨리 집에 들어가야 돼요. 지금 저녁 아홉 시 반 정도 됐는데 제가 같이 사는 친구가 좀 보수적인 것 같아요. 제가 한 여덟 시만 넘어서 들어와도 되게 걱정 많이 하고 그러더라고요. 운동 끝나고 이제 열한 시 넘어서 들어가고 이럴 때도 많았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살살 좀 적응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, 항상 저를 걱정해주는 저의 사랑스러운 친구를 만나러 가야죠.